자, 그러면 순서에 따라서 최교진 교육감이 검찰의 일방적인 불기소에 대하여 세종시 선관위에 항고하는 촉구문과 연명부를 제시하기에 앞서서 먼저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clears throat> 검찰의 최교진 교육감 공직선거법 불기소 처분에 대해서 자녀를 둔 <clears throat> 학부모와 시민으로 분노를 느끼면서 세종시 선관위에 대해 항고를 촉구한다. 1. 세종시 선거관리위원회와 세종경찰청 강력수사대는 지난해 9월 최교진 교육감을 공직선거법 및 청탁금지법 위반 기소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다. 공직선거법과 청탁은 별개의 사안이 아니라 맞물려 있는 톱니바퀴와 같아. 이에 대전지검 형사사부는 지난주 11월 9일 최 교육감의 공직선거법상 기부행위 재반 위반에 대해서는 불기소 처분했다. 그런데 공직선거법만 불기소하고 청탁금지법은 기소를 했다는 것은 손바닥을 가리는 행위다. 선거법 주무관청인 선관위와 경찰이 1, 2차에 걸쳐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음에도 금품 교부 시기와 경위 등 재판 사정을 고려해 불기소 처분을 내린 것은 법리적인 해석보다 기소 편의주의 남발이며 다분히 진영의 논리에 따른 봐주기식 정무적인 결정임에 강한 유감을 표한다. 이번 검찰의 불기소 처분이 옳다면 앞으로 공직선거 예비후보자가 얼마든지 아들, 형, 누나라는 호칭으로 금품, 축의금, 장학금, 격려금 명목으로 주고받는 것은 면죄부를 줄 수 있다. 이에 검찰에 묻고 싶다. 일벌백계의 원칙상 법은 원칙대로 적용해야 되는데 이 불기소 처분은 두 사람은 세종시민이 다 알고 있는 공직자이며 출마 예정자이었는데 이들에게만 예외로 면죄부를 준다면 특히 어느 곳보다 청렴해야 할 교육자와 미래 아이들에게 어떻게 공정을 가르칠 수 있겠는가. 이에 최교진 교육감에 대한 검찰의 무혐의 처리와 선관위의 즉시 항고를 강력히 촉구한다.
파렴치한 교육수장의 범죄에 대해 세종시민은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이것이 관철될 때까지 세종 부정선거방지단을 필두로 전 시민단체들이 다음과 같은 행동을 할 것을 천명한다. 첫째, 현수막 게시, 교육청과 선관위 앞에서 이런 시위, 뉴스 및 언론, SNS상 청와대 신문고에 지속적으로 게시할 것이다. 참여단체 이하 15개 단체 이상입니다. 자, 오늘 이 취재에 대해서 우리 부방대 대장 되시는 장기옥 대장님이 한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오늘 이런 그 기자회견을 통해서 우리 세종시가 정말로 정화되고 깨끗해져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우리 세종시민 다 함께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100여 장의 현수막을 만들어서 50장을 게첨했습니다. 그런데 최교진 교육감이 우길 강고사라는 강고사에게 특별히 지시를 해서 아침에 모든 현수막을 놔두고 최교진 교육감 불법 선거에 대한 촉구 현수막만 떼는 현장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112에 신고를 했고 본인이 다시 게첨하겠다고 해서 다시 이제 게첨한 뒤에 영상을 보내오기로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고소를 안 할 것이고, 만약에 일부러 그것만 뗐다면 사주한 사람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쁘신 중에 또 이렇게 가을이 무려있는 이 순간에 나와주신 우리 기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최교진 교육감의 불법이 만천하에 드러날 때까지 우리는 목숨을 다하여 투쟁할 것을 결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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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의한다! 결의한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